한 사람의 일생에서 한창 나이 또는 꿈을 꿀 수 있는 나이는 과연 몇 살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여기 강원도 산골에서 한창 나이로 살아가는 68세의 할머니가 있습니다. 부지런히 소를 키우고 글도 배우고 그리고 이제는 집까지 짓는다고 하는데요. 오늘 개봉한 다큐멘터리 영화 한창나이 선녀님을 오늘 지성과 감성에서 만나보시죠.
하늘과 맞닿아 있는 강원도 삼척의 깊은 산골 마을. 임선녀 할머니의 집에서 송아지가 태어났습니다. 평생 소를 키우며 살아온 할머니의 얼굴에도 웃음이 번지지만 이번이 할머니의 마지막 송아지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리 와봐. 내 손으로 먹이는 거는 시집 와가지고, 예를 들어 뭐가 시집 와가지고 이조건 먹였지요 뭐. 그런데 이제 새로 안 만들라고 정리하려고. 아이고.
할머니는 하루에 택시비 2만 6천 원을 내고 학교에 다니고 있는데요. 또박또박 친구와 머리를 맞대고 글자를 읽어보지만 68세의 나이에 하는 공부가 쉽지는 않습니다.
아들 그전에는 공부 못 한다고 야 이놈들 빵떡 맞아왔다고 욕하더니 그랬는데 내가 마치나 이래 해보니까 내 아들 보고 욕 못 하겠는 거야. <laughs> 안 되니까 뭐 어떻게 해볼 수도 없고.
할머니의 공부는 3년 전 50년을 함께한 할아버지를 먼저 떠나보내고 시작됐습니다.
상세나면서도 나보고 그러더라고요. 네 험한 세상 네 어떻게 살라고 그러느냐고. 그러면 부지런히 공부하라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같이 살자는 자식의 청을 마다하고 혼자 사는 할머니에게 요즘 새로운 꿈이 생겼는데요. 바로 집을 짓는 일입니다.
우리 엄마는 왜 뭐한데 집을 그래 갑작스레 지을라 하나 하나 지랄해서 내가 했다. 이 새끼 어더러 그래도 애미도 좋은 집에 한번 죽어 살아보고 죽어야 될 게 아니야. 이래놓고 막 다시 안 맞다 안 하더라요. <laughs> 다시 안 맞다 안 하고요. 다시 물어보지도 않더라고요.
한창나이 선녀님은 강원도 산골에서 혼자 사는 임선녀 할머니가 자신의 꿈을 부지런히 일궈내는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고즈넉한 강원도의 풍경 속에서 글도 배우고 집도 지으며 살아가는 할머니의 일상은 꿈을 잊은 채 살아가는 이들에게 진한 감동과 향수를 불러일으키는데요. 뚝딱뚝딱 할머니가 손수 지어 올리는 집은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까요?
만나 남자들 보고 집 좀 어제 좋은 거 사가지고 가자고 그래 쫄랐지.
쪼르이 말 안 듣더라. 기아이 내 혼자 집 짓냐고 야단해야 되지. <laughs> 혼자라도 집 지어갖고 살아봐야지 그럼 못하.
지금 나이가 한창 나이라고 말하는 임선녀 할머니의 이야기. 영화 한창나이 선녀님은 오늘부터 관객과 만납니다.
하여튼 멋있어.